자, 여러분, 2편 시작합니다. Let's go! 루시님, 빨리 오세요. 아, 빨리 튀어야 돼. 아, 진짜. 나 먼저 안 갈래. 자, 먼저 가세요.
아니요. <laughs> 먼저 가세요.
자, 그럼 저 먼저 할게요.
네, 그래요.
튀게요. 저 먼저. 빨리 오세요.
먼저 드세요. 저는 이미 죽었어요.
아유, 잘 됐네요. 잘 됐네요.
뭐 잘 됐어요?
잘 됐네요.
없애버리겠어.
없애봐.
내 손으로 없애버리겠어.
아, 네! 떨어졌다! 네 손으로 안 없애고 나 혼자 자살했어요.
<laughs> 아무튼 내 하고 똑같이 없어요.
빨리 잡아야 돼. 어! My God! 어, 너 어딨어?
나 여기.
내가 널 잡으러 갈 거야. 너 거기 서.
너 얼음가.
거기 서. 일로 와. 네, 잘 됐다! 잘 됐다! 잘 됐다! 잘 됐다!
아이씨, 왜 하필이면 거의 다 와서. 하필이면 거의 다 와서 죽었어.
히야짜! 아! 아무래도 바로바로 점프를 해야겠어.
어머나.
저, 거기만. 거기만. 잘 죽었어요. 오, 빨리 튀어야 돼. 그러고 보니까. 그치.
나도
엄마야! 팔공소, 그놈의 팔공소.
죽어야겠어.
죽어라?
<laughs> 지나 죽었어.
잘 됐다? 빨리 잡아. 아, 네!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빨리, 빨리, 이제. 잡아야 돼. 너. 아이, 왜 이렇게 더럽냐. 널 잡으러 간다.
무서워. <laughs> 이미 죽었어요.
오,
로이님, 저 좀 살려주세요.
아! 아! Oh my God!
로이님, 잘 가세요. Oh my God.
자, 오, 빨리 튀어야 돼. Oh my God! 자, 빨리 잡아야 돼. 빨리. 루시님 빨리 잡아야 돼. 잘 됐다? 뭔 말이야, 그거.
아, 이거는 외국어입니다.
으아! 저, 오. 좋아, 이대로 가는 거야.
저 물 밟아라.
좋아, 좋아, 좋아! 아, 여기서 저녁까지 기다려야겠다.
이런.
이놈 여기서 절대 못 와.
있거든.
여기서, 자, 얘 이름 기억하세요. 자, 루신이에요. 전 로시고. 근데 얘는 방송 안 해요. 알겠죠? 자, 여기서 떨어져라!
할 거야. 못할 거거든.
떨어져라. 오기만 해봐. 나 바로 쳐버린다. 자, 일로 와봐, 이놈.
이거 뭐가 잘 됐어?
자, 꼭 기억하세요. 자, 여기 옆에 있는 사람은 루신. 맞지? 어, 루신아. 저는, 알겠죠? 자, 죽어라. 죽어야죠. 죽어야제요. 죽어야죠. 아, 죽어야죠. 난 이제 다시 출발해야겠어. 출발! 오, 오, 얼음, 얼음, 얼음. 얼음은 미끄러지니까.
이분이 도착할 수 있을까요?
자, 가자, 도착! 자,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그렇습니까?
곧 있으면 발광석이야. 안녕, 나 여기 있죠!
발광석을 깨면.
루시님, 저 여기 있어요. 발광석 깨지 마요. 연습한 때처럼 발광석 깨면 안 돼요. 그럼 제가 이기는 거예요.
근데 이거
아!
죽습니다.
자, 널 잡으러. 오, 빨리 쫓아, 빨리, 빨리, 빨리 튀어. 튀어야 돼.
잡는다는 거야. 튄다는 거야.
튀어야 돼. 빨리 튀어야 돼. 아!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이건 잡고 튀는 겁니다.
아, 그야말로 후유잡.
아!
오, 빨리 튀어야 돼. 잘 됐다. 근데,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 오, 빨리 튀어, 그러면. 잡았다, 튀어.
복이 없음.
아! Oh my god, oh my god.
뭐이까 뭐이까 뭐이까.
My god. 자, 복이 없어요. 알겠죠?
네, 없어요.
아, 너 어딨어? 아, 진짜. 아, 진짜. 저기요. 저기요. 푸식이 없죠? 저기요. 저기요. 아, 죽었어요. 아,
언제 살아나 계셨어요?
진짜. 왜 때려, 여기서.
아, 미안합니다. 그만 때립시다.
일로 와.
아, 그만 때립시다.
<laughs> 잘 있잖아? 아!
뒤에서 때리고, 뭐.
빨리 쫓아.
뒤통수 치기고, 뭐.
쫓아.
루이님 죽이고, 뭐.
죽었나? 죽었다. 아, 발광석 진짜. 아니, 발광석 계속 치잖아. 아, 너 누가 부시래? 너 누가 부시래?
날 죽이면 안 되는데. 방금도 만드는 재료 있어.
나한테 있는데? <laughs> 나한테 있는데, 바보. 야, 너 나 죽이지 마. 아, 하지 말라고! 나 지금 발광석, 아, 진짜 발광석 만들어야 된다고! 아, 진짜! 여러분, 죄송합니다. 크리에이티브로 한 번만 바꿀게요. 음식이가.
음식이가 또 부셨어요, 음식.
<clears throat> 딴 맵이나 해야지.
어딨냐? 발광석이 어딨지? 어디 있었지? 여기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구나. 자, 루시님 다시 들어오세요. 자, 아직.
오늘 왜 들어오시?
네?
그댁이 오세요. 절 데리고 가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절 데리고 가세요. 그럼 제가 가겠습니다.
빨리 오시라고요,
아, 와 그렇습니까? 여기서 몇 천 번을 죽었는데 지금.
자, 루시님 빨리. 자, 시작하세요, 다시.
저 여기
어디요? <laughs> 죽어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죽어야 돼요, 거기는.
아니죠. 여기 가면 되죠.
가봐, 가봐, 가봐. 너 어차피 죽는다?
아 진짜 그게 없으면
아, 왜 부셨다, 아까우게.
아, 진짜, 님, 아, 진짜. 저기요.
어떻게 해요 저요?
빨리 떨어져요, 그냥 떨어져.
아 싫어요.
아, 그럼 반칙이에요. 아, 그럼 제가 이긴 거예요.
이긴 거는 아닙니다.
빨리 떨어져요. 아, 그래, 그러면 그냥 제가 이긴 걸로 합시다, 그냥.
떨어져요?
네.
아 제가 떨어져야죠. 아 제가 떨어져야죠.
잘 안 들려요. 그렇게 하면 멀리 있으면 빨리 가까이 오라고. 빨리 가까이 오라고요, 니마.
아빠!
저 빨리 튀어야 돼, 이제부터.
이름도
아! 아, 저 님 때문에!
뭐가요? 저 그냥 떨어져 자살만 했어요.
너 일로 와. 너 잡을 거야.
그대 때문에. 아!
잘 됐다.
부모님이 저를 죽이셨네요.
어! 살았다, 살았다. 오, 살았다. 안녕, 어때요? 와보세요. 와보세요.
3년 뒤 다이너마이트로 터쳐.
히야!
왜 웃지?
잘 갔지? 잘 갔지?
아, 중에서
뭐예요? 이거 이조야, 이런 거. 어때요? 제가 다시 죽여줄게요.
저 2단지기에서 죽었어요.
빨리 어디가 죽여줄게요. 빨리 오세요. 제가 죽여줄게요.
죽이기 전에 그대부터 죽어라.
이야, 뭐십니까? 자살합니까? 저 안 때려줘요.
이렇게 당신의 눈이 보여. 어디로 갈지
참네.
어디 갈지 알았어!
어디 갈까, 내가. 자, 난 다시 출발을 해야겠어. 이야! 오,
그럼 난 다시 폭격을 해.
부시기만 해봐. 진짜 부시지 마.
일단 철도 만들어서 그냥
그러다 방송 망해.
으야! 후야!
아!
잘 됐다? 여러분들 방금 뭐 여기 뜨셨죠? 방금 그님이 주셨, 방금 루시님이. 안녕하세요. 저 여기 있어요. 루시님. 자, 가자. 있는 거야! 아! 진짜 아깝다!
아까 그래. 아, 2단 뛰기인데 2단 뛰기를 안 했어요.
빨리 튀어야 돼, 그러면. 으야! 안 돼! 니마 진짜 날라. 진짜 너 잡아야겠어, 내가.
나 뒤에 있는 거 안 보였어?
안 보여.
나 계속 쫓아갔는데.
일로 와.
아니, 다 지켰을 거야.
일로 와.
아! 2단 뛰기에서 죽었어요.
아!
같이 죽으셨어요.
너 일로 와. 아, 있어요.
알거든요.
자, 나가죠. 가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먼저 나가세요. 제가 이겼어요. 네, 여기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고. 놀러오세요. <laughs> 잘 됐어요? 빨리 튀어야 돼요.
무슨 나오네요?
으야, 으야, 지금 밤인가?
잡아야죠.
으야, 으야, 아, 죽었다. 빨리 쫓아야죠, 쫓아야 돼, 빨리 쫓아야 돼.
2단 뛰기는 2단 뛰기를 안 해도 돼. 아! 2단 뛰기 안 해도 돼. 2단 뛰기를 안 해도 돼. 그죠?
간다.
2단 뛰기는 안 해도 되군요.
으이, 너 어딨어? 루신 어딨어? 루신 내 뒤에 있어? 잘 됐다?
때릴 수 있었으면 때렸으면.
잘 됐다? 그걸 왜 안 때려? 어짜! 아이고! 아이고, 좀 쉬어야겠다, 여기.
야, 이거 죽었어.
좀, 루시님이나 좀 보고 갈까?
아니, 뭐 좋은 거 알려줄까? 곧 저녁 때. 나 저녁 때 이제 죽어서 죽으면 돼. 아, 로이님. 곧 저녁 되는 거 아시죠?
잘됐다! 잘됐다!
근데 탐장 들어가요. 거기서 잠을 자면 어떻게 되시는지 알죠?
잘됐다. 나 여기서, 전 지금 여기서 자면 여기서 살아나요, 저는. 굳이 여기 올 필요 없어요. 자, 빨리 와보세요. 밤에만 잘 수 있대요.
아시죠?
아, 밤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니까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죽어?
저요? 저는 무적이 아니에요.
네.
그걸 무적판으로 했으면 얼마나 좋았어요? 아, 부셔서 만들었어. 하타?
되게 많이 죽네? 빨리 좀 오세요. 아, 해! 그거 그만하고 빨리 하게요, 좀.
오지 말죠.
아, 진짜 빨리 하게요.
버렸어요.
야? 죽고 싶어? 야.
그대게 먼저 죽이셨네요. 어머나!
자.
저 감동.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3편까지 나가야 되나봐요. 자, 그럼 여러분들 3편에서 만나.